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사랑을 찾아 나서는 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가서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가서 1장에 보면 굉장히 사랑에 대한 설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2장에 나와서 지난 시간이었죠. 사랑은 속한 자라고 했죠. 속한 견고한 질서로 자리를 잡는 것을 지난 시간 보았다면, 그런데 오늘 3장을 넘어와서 여러분 11절까지 보면은 분위기가 사뭇 좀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떤 느낌이 드냐면 차가운 느낌, 어두운 밤, 이런 느낌이 이 본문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게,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늘 행복하고 늘 기쁘고 늘 충만하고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뜨거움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면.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날마다 뜨겁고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충만하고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정말 주님을 만났을 땐 하늘은 날아갈 것 같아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아, 이거구나. 정말 세상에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평안이 이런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구나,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땐 이런 마음 들죠. 속이 텅 빈 것 같아요. 굉장히 곤고하고 공허하고 왠지 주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내가 맹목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는 것 같아. 꼭 벽에 대고 기도하는 것 같아 라는 느낌. 하지만 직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를 나와 있지만 뭔가 메아리쳐 울리는 느낌이 들고 꼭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바로 그때를 영적인 밤이라고 표현하고 또는 영적인 겨울이라고 표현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가서 3장을 보니까요, 밤을 통과하고 있는 신부의 치열한 사랑을 보여주는데, 이 3장 말씀을 여러분 읽고 또 묵상을 하다 보면 마치 우리 신앙의 영적인 겨울, 영적으로 다운된 시기를 지나고 있는 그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도 반드시 이런 밤은 찾아온다는 거죠. 밤이 찾아온다고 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가짜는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이 더디되거나 내 계획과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그 밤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감정에 초점을 맞추어 있던 이 기복신앙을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은 이 영적인 밤, 고난, 겨울, 이 영적인 낮아짐을 통하여 감정이 아닌 하나님께만 온전히 초점을 맞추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시험하시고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아가서 3장에 보면요, 사랑의 메마른 이야기가 아니라 이 메마른 밤을 어떻게 뚫고 어떻게 더 깊은 사랑의 자리로 도약하는지 그 소망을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영적인 다운 됐고 겨울, 밤, 이런 어둠, 이런 힘든 시간을 보낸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새벽 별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대나무 중에 모소 대나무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대나무가 이제 죽순같이 보이죠? 아주 짧게 자라는데 이 대나무가 이제 <coughs> 대나무 씨앗을 심고 4년 동안은 저렇게 아무리 물을 주고 거름을 주어도 결국 이 정도밖에, 어떤 때 3cm 아주 짧게 자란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아, 내가 대나무를 잘못 심었구나, 아니면 내가 다른 종을 심었나, 왜 성장이 멈췄지? 라고 생각합니다. 대나무를 키우는 사람에게는 바로 4년이라는 기다림의 밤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나무가 4년을 정확하게 지나서 5년째가 되는 날부터는 하루에 30cm 자라서 이제는 6주 만에 15m가 넘는 거목으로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나무가 4년 동안은 뭘 했을까요? 그냥 시간만 탱자탱자 보냈을까요? 아니에요. 다음 화면을 보면은 땅에서 이미 수백 미터 뿌리를 내리면서 이 줄기를 자라낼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신앙의 밤과 같이 어둠과 연약함의 시간을 보낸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아닌 시기가 아니라 주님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얕은 뿌리를 내리길 원치 않고 깊이 뿌리를 내리길 원하십니다. 비단 저도 마찬가지겠죠. 고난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오히려 뿌리가 더 깊어졌던 것 같아요. 오늘 전도하러 가면서 이 기침도 나오고 조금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갔는데 참 신기하죠. 저는 눈이 약간 풀린 것 같더라고요, 사진 찍어보니까. 근데 사람들은 오늘따라 목사님 더 잘생겨, 아, 죄송해요. 얼굴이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솔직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분들 표현입니다. 얼굴 좋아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얼굴을 가리기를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저는 그 시기에 항상 전도를 갔다 오면 전도 일기를 씁니다. 제가 아프고 힘들고 연약할 때 하나님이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더 깊이 느껴집니다라는 고백을 해요.
그런데 이런 아픔이나 연약함이 없으면 오히려 다른 일기를 썼던 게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저의 고백이에요. 여러분의 고백은 어떨까요? 오늘 이 3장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힘듦, 고난, 어려움을 통하여 영적으로 더 깊은 뿌리를 내리는, 또 자라나기 전에 준비하는 기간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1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아멘. 자, 1절은 굉장히 짧은데, 자, 아주 무거운 문장들, 단어가 나와요. 자, 밤, 그리고 침상. 찾았지만 찾지 못하였구나. 굉장히 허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의 침상, 여러분의 침대 하면 편하게 잘 수 있는 곳, 쉴 수 있는 곳, 회복할 수 있는 이런 안식이 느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부는 그 침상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이 신랑의 부재가 그 신부의 마음의 평안을 앗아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밤이라는 것은 물리적인 시간을 넘어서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밤. 자, 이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인생의 고난이 올 때, 인간관계가 깨질 때, 혹은 이유도 알 수 없는데 영적 침체기가 찾아올 때, 우리는 그럴 때 밤에 침상에 눕게 됩니다. 신부가 사랑하는 자를 찾지 않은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을 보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으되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간절히 찾았다는 거죠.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 찾았으나 찾지 못하였구나. 이게 사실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 계시는 건 알아요. 그래서 제가 주님을 찾았잖아요. 기도할 때도 찾고 예배를 드리면서 찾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늘 주님을 찾았는데 왜 아무 대답이 없으십니까? 마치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이 영적인 밤을 통과하신 분이거든요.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의 철저한 침묵 속에서 던진 밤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아니지요. 침묵은 또 다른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여전히 나를 신뢰하고 있느냐? 너는 여전히 나를 정말 믿고 바라보고 있느냐? 이걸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바로 보이시지 않고 때때로 이렇게 숨어 계신 것처럼 느껴질까요? 100이면 100 만나 주셔야 되고 무조건 응답하셔야 되는데 왜 하나님 숨바꼭질 하듯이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절박한데.
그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선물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사랑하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우리는 현상에 집중할 때 많거든요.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아니면 하는 일마다 잘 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놓쳐버려요. 기도 안 합니다. 할 필요를 못 느껴요. 헌금 안 합니다. 주일 성수 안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안 해도 별 문제가 없다고 느끼니까. 그런데 그걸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헌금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를 계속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나님은 숨바꼭질 하듯이 마치 숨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밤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자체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영적인 밤에 우리의 신앙의 불순물들이 다 태워져 버리고 온전히 순금만이 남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은 분들 보세요. 타협이 없어요. 오로지 주님, 타협 없습니다. 그냥 예배에 목숨을 겁니다. 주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난 분들 말이죠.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어린 아들과 숨바꼭질을 했답니다. 아버지는 빨리 도망가서 커튼 뒤에 정말 없는 것처럼 숨었던 거죠. 이 어린아이가 아빠를 찾으려고 막 두리번 두리번 가다가 아빠를 못 찾았어요. 처음에는 그래도 웃으면서 아빠가 어디 있을까 이렇게 갔는데 아빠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점점 이 아이의 얼굴이 굳어갑니다. 나중에는 울먹이면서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큰 소리 외친 거예요. 그제서야 아빠가 이 우는 아이를 보면서 이 아이에게 아빠가 달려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를 부둥켜 안아주면서 흐뭇해하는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아빠는 널 다 보고 있었다고. 네가 아빠를 간절히 찾는 마음에 아빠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 이러면서 이 아이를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이 아들은요, 이 아들이 아빠를 얼마나 간절히 찾고 있는가 이 아빠는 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저희 아들도 생각이 났지만, 하나님도 지금 우리에게 그냥 아버지가 계신다는 존재 이 자체가 아니라 얼마나 세상의 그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듣고 싶어 하시는구나. 너 이런 상황에서도 나를 찾고 있니? 나를 부르짖고 있니? 그때 이 아들 앞에 아버지는 짠 하면서 나타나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아빠는. 왜냐? 아들이 아빠를 엄청나게 울면서 부르짖고 찾고 있으니 아빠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던 거죠.
우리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요? 때로는 마치 숨바꼭질 하듯이 숨으셨다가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간절히 부르짖을 때 짠 하고 나타나서 우리를 안아주면서 다 알고 보고 있었다. 네가 나를 이렇게 찾으니 참 좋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 말이죠. 여러분, 신부의 위대함이 2절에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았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아멘. 대부분 사람들은요, 영적인 밤이 찾아오면은 그냥 이불을 뒤집어 쓰고 절망합니다. 끝났다. 나 이제 포기해야지. 교회 안 가야지. 기도 안 해야지. 에이, 모르겠다. 기도해봤자 소용없네. 교회 가도 은혜도 하나도 안 되는데 교회 안 가야지. 예배 안 드려야지. 이것은요, 마귀가 주는 영적 태만입니다. 마귀는 우리 힘들어도 쇼핑 가고 다 안 했잖아요. 힘들어도 여행 다 가요. 예배 빼고 다 하게 만들어요. 기도 빼고 다 하게 만듭니다. 마귀는요, 영적인 안일함을 줍니다. 하지만 2절에 보니까 신부는 누워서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일어났습니다. 기분 좋아서 일어난 게 아니죠. 사랑하는 자를 만나야 되니까 꼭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 결핍과 부족함이 그 신부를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안 될 때, 그때가 가장 기도해야 될 때. 우리 마지막 찬양 불렀죠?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이 막 마음에 울리지 않습니까? 혼자 여러분 정말 빈손으로 어깨 축 늘어뜨리며 걸어갈 때 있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되고 이 사람 물어봐도 안 되고 도대체 막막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터벅터벅 걸을 때 있잖아요. 그때 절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이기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을 때라는 거죠. 기도해야 될 때, 주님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죠. 예배 자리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감정이 메마르다서 은혜가 안 된다 그러면 의지적으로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처럼, 이 신부처럼 의지적으로 찬송도 막 박수도 크게 기도도 부르짖고 해야 기도의 줄이 잡히고 찬양의 줄이 잡히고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숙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3절을 보니까요, 성안을 돌아다니는 신부는 파수꾼을 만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보았느냐? 파수꾼은요, 영적 지도자나 믿음의 동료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밤, 영적 동굴, 영적 어둠을 지나갈 때 거기에 갇히면 위험합니다. 혼자 신앙은 위험합니다. 아, 나 혼자 알아서 해볼게요. 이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영적 파수꾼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집사님, 제가 요즘 너무 힘든데 저를 위해 기도 좀 해주세요. 우리 교회 중보 기도팀, 우리 권사님들, 기도하시는 권사님들 계시잖아요. 늘 부탁을 하세요. 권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제가 요즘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들리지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담도 하고 기도도 해보세요. 신앙의 공동체는 이렇게 힘든 밤을 지날 때 서로의 손을 잡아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감사한 거 아시죠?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요청하세요. 기도 요청하시고 또 우리 그 기도 응답 받으면 이것도 얘기해 주셔야 돼요. 어떤 응답을 받았나. 그래서 화요일에 중보 기도를 우리 성도님들 이름 한 분 한 분 불러가며 기도하다가 저에게 응답 받았습니다. 고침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결됐습니다 하며 꼭 저는 그 응답한 거를 중보 기도 인도하면서 말씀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건강이 나았습니다. 우리 중보 기도팀의 기도 때문에 이게 해결되었습니다. 그때 기도자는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어지는 4절을 보니까 파수꾼들을 지나치자마자, 그들을 지나치자마자라는 이 단어를 보면요, 신부는 마침내 사랑하는 자를, 신랑을 만났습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이 표현에 여러분의 성경에 밑줄을 쫙 그어 보십시오. 우리의 고통이 영원할 것 같고 고난이 영원할 것 같고 하나님이 영원히 침묵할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조금이었어요. 지나치자마자 였다는 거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찾으면 그 밤거리를 헤매고 있을 때 주님은 멀지 않은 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만남은 이전보다 훨씬 더 뜨거운 거였어요. 신부는 다시 만난 주님을 붙잡고 놓지 아니하였노라 고백합니다. 보내주고 싶지 않을 거예요. 사랑하는 그 주님, 그 신랑을 만났을 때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어떤 분이 기도원에 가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다고 올라갔는데 못 만났어요. 어떤 분이 뭐 저기 오산리 기도원 가서 나무 뿌리를 뽑는다고도 하고 나무 붙잡고 씨름도 한다고 막 그래서 몇 그루가 뽑혔다 뭐 이런 말도 하잖아요. 우리는 뭐 그런 내용보다는 그 사모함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간절하게 만난 그 주님을 놓지 아니하였노라. 얼마나 좋았으면, 이 공고한 마음속에 주님을 만났을 때 얼마나 좋았으면 이런 표현을 쓰겠습니까? 밤을, 영적인 밤을 통과한 사람은 이토록 단단해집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 시간에 있었잖아요. 아픔의 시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시간을 지난 사람은 영적으로 단단해진다는 것입니다. 영국 해협을 건너던 한 선장이 아주 짙은 안개를 만났습니다. 너무 안개가 짙어서 앞이 한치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선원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배를 멈춥시다, 멈춥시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선장은 안개가 보여도 나침반을 보면서 속도를 계속 전진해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얼마 후에 배는 안개를 뚫고 햇살이 비치는 항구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선장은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안개는 내 눈을 가릴 수 있지만 나침반의 방향은 가릴 수 없었다고. 안개가 꼈다고 멈추면 우리는 영원한 이 바다에 영원히 길을 잃었을 것이라고. 방향을 멈추지 않았다는 이 나침반의 그 방향대로 갔을 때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항구에 도착했다는 거죠. 여러분, 감정이라는 안개, 이 세상의 환경이라는 안개, 연약함이라는 안개가 우리의 눈을 가렸습니까? 두려움의 안개가 나의 눈을 가리고, 난 무기력해, 이 안개가 가리고 답답함, 좌절함의 안개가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까? 나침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계속 가보십시오. 계속 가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조금 지나지 않으면 이 안개는 다 걷히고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반갑게 보아서 우리는 주님 손을 절대로 놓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밤의 추격전이 끝나자마자 장면이 또 이제 바뀌죠. 5, 6절로 넘어오니까요, 거친 광야에서 연기 기둥처럼 올라오는 거대한 행렬들이 등장을 합니다. 솔로몬의 왕의 혼례의 행렬이었는데요, 밤에 홀로 떨며 신랑을 찾았던 그 초라한 신부는 어디 갔을까요? 이제 그녀는 왕의 권위와 영광이 가득한 행렬에 이 신부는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밤의 어두움의 영적인 겨울을 지났던 성도에게 주어지는 영적 보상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밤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온 천하가 다 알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높여주십니다. 7절부터 보니까 가마 주변에 칼을 찬 이스라엘 용사 60명이 삼엄한 경비를 서고 있고, 성경은 또 강조하죠. 8절을 보니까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아멘. 우리가 밤을 무서워했던 이유는 원수의 공격 때문이죠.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밤을 지나는 그 시간들 동안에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하늘의 군대와 천군 천사를 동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가마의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묘사는 10절 끝에 이렇게 나오죠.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었구나. 왕의 가마 내부가 사랑으로 도배가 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모든 과정들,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밤이나 낮이나 또 눈물이나 기쁨의 모든 여정은 사실 사랑이라는 실로 짜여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성경의 모든 핵심 한 단어도 사랑이셨고, 주님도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요구했던 것은 무엇을 잘하고 못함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모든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는 것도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못하고 의지하게끔 사랑이라는 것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고난의 가마 같아 보이지만 그 문을 열고 가마 안을 들여다보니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카펫을 짜는 장인들이요, 카펫의 뒷면을 보며 실을 꿰는다고 합니다. 뒷면을 보며 실이 엉켜져 있고 매듭이 져 있고 도무지 뒷면을 보면 알 수가 없는데 지저분해 보이고 도대체 이게 뭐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카펫을 다 수를 놓고 뒤집어 놓는 순간에 거기에 기가 막힌 아름다운 문양과 예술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이 고난의 밤이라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이 고통의 매듭들이 마치 카펫의 뒷면과도 같아요. 여러 모양으로 엉키고 설키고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 매듭은 모든 것이 사랑으로 다 연결되어 아름다운 문양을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뒤돌아보면, 아, 하나님, 이래서 저에게 고난을 주셨군요. 이래서 제가 저 사람을 만나고, 이래서 제가 부곡 순복음교회에 왔고, 이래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라 하셨군요. 이래서 이것 때문이었군요. 라는 것 우리는 분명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가서 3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 밤은 영적인 어둠입니다. 영적인 어둠, 그것은 우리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는 고난이나 아픔, 어려움이 될 수 있겠죠. 밤은 너와 나의 사랑이 깊어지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밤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주님의 깊은 임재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여러분의 믿음이 자랄 때입니다. 침상에만 누워있지 마십시오. 기도의 자리 나오셔야 돼요. 말씀의 자리로 나오셔야 됩니다. 파수꾼에게, 우리 영적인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에게 중보 기도를 부탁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찾는 것보다 주님이 여러분을 더 찾고 계셔요. 훨씬 더 여러분들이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의 밤의 끝에는 왕의 가마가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을 비난하는 소리를 끊고 주님은 이제 60 용사를 대동하여 여러분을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고난이 지금 너무 멀고 깊고 힘들게 느껴지는 분들 계십니까? 건강의 어두운 밤, 경제적인 밤, 자녀 문제의 어둠의 밤, 그때 여러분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이제 이 밤은 곧 끝날 것이다. 새벽이 찾아올 것이다. 그리고 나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 영적인 동역자가 있다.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는 반드시 만날 것이다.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이제 남은 시간들마다 여러분의 시간이 지금 이 정말 어둠처럼 밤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까 그 예화로 말씀드렸던 아버지 커튼 뒤에서 다 보고 계셨고 아빠를 간절히 찾을 때 아빠가 나타나서 네가 나를 얼마나 찾고 있는지 아빠는 기분이 되게 좋아 이러면서 바락와락 안아줬던 것처럼 분명 우리의 그 시간들 가운데 주님을 더 간절히 찾을 때 우리가 헛된 것을 의지하고 있던 것을 주님은 이제 내려놓게 만들고 이 사건, 이 고난이 아니면 이 꽉 붙잡고 있는 거 내려놓지 않거든요. 이 고난이 와야 네가 내려놓으니까 하나님은 저에게, 여러분에게 그런 영적인 밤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가지 않도록 빨리 내려놓고 주님 바라볼 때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면서 우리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신부가 그 밤을 지나 마침내 주님을 보았을 때 절대로 놓지 않았다고 했죠. 우리도 주님 꼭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